유튜브 친구들 구독해 주세요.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먹방문제 떵개요.
개떵입니다. 네, 오늘의 먹방은요, 이제 대인 야시장에서 과일도 팔길래 과일 좀 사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참외, 사과, 배, 감 해가지고 오늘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네.
저는 좀 칼질을 하다가 예전에 감 썰다가 손을 벤 적이 있어가지고 칼이 좀 무섭더라고요, 저는. 저는 그래서 요새 좋아진 또 이런 또 딱 썰면 되는 또 오이 썰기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그렇지.
나는 또 이런 걸로 또 <laughs> 저는 이걸로 또 썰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이구. 아, 빛깔 너무 좋아요. 맞죠? 너무 이쁘죠, 여러분들. 딱 그냥
빛깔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딱 썰면 돼요, 이렇게 이쁘게. 근데 좀 써는 게 좀 손이 좀 문제가 있네.
칼이 너무 길다.
형 잘 썬다.
잘 못 썰어.
요새 참외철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참외철이?
참외가 여름이지 않나?
여름이에요? 여름? 아, 후식은 좀 느릴 수 있는 게 좀 쉬다 와요, 여러분들. 저도 이제 좀,
좀 정리하다가 좀 휴식을 좀 취하다가 옵니다.
네, 제가 또 유튜브 댓글도 보고 유튜브 조회수랑 또 여러 가지 또 보는 거라서. 얼마나 잘 썹니까, 여러분들? 어? 제가 개떡이도 빨라요, 스피드가. 맞죠, 여러분들? 개떡이보다 봐요, 여러분들. 엄청 빠르죠? 아, 무슨 또, 어? 또 무슨 또 드립을 또 저렇게 이쁘게 치나? 감이나 썰까? 손 조심해, 형.
나는 칼 위험하지도 않다. 대충 감으로 그냥 싹.
녹화 다시 할까? 썰고 나서? 어? 그러자?
그래야 되나?
어? 녹화 다시 해야 될 것 같다.
아니야, 괜찮아. 아, 감 썰기가 제일 힘든데. 사과 썰어야겠다.
<clears throat> 아, 리얼사운드 잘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것도 면도 칼이라서 이것도 막 면도 벨 때 막 잘못 빼면 막 피나잖아요, 여러분들. 상처나고. 이것도 그래요. 이것도 위험해요, 여러분들.
그것도 잘해야 돼.
네, 이것도 잘해야 되거든요.
또 썰면 될까? 귀엽게 썰어달라고. 귀엽게? 꽃 모양을 좀 잘라드릴까?
그래야 되나?
아, 형, 나 어제 럭키 봤는데 럭키 재밌더라. 진짜.
재밌어?
겁나 재밌어. 와, 처음부터 재밌어. 처음부터. 와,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러니까 럭형이 좋다더라고.
너무 재밌더라. 럭키. 여러분들. 랄랄랄랄랄랄라. 여러분들 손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가위 썰 때, 손 다친 분들 많을 거야. 근데 조심해야 돼요, 진짜.
그지?
항상 칼은 항상 제자리에 놔두는 게 제일 좋거든요. 딱 썰고 나서.
그건 어떻게 잘라야 되지?
이게 감이 원래 칼질해야 더 이뻐 보이는데 모양이 제가 좀 칼을 잘 못 썰어가지고. 네. 그러게 언제 다 썰어나 이거.
아, 사과 맛있겠다. 사과 먹고 싶었는데. 감은 통째로 먹자. 원래 감은 통째로 먹는 거예요.
아, 이거 힘들다 힘들어.
<laughs> 커트, 커트. <clears throat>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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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칼질을 좀 배워야겠네. 다 됐다. 제가 동생이에요. 네, 제가 동생이고, 네, 개떵 형이에요. 2살 차이 나요. 2살 차이. 오빠들 부평에서 술 먹고 있는데 같이 생각하다 들어왔다고? 아, 술 맛있게 드세요.
아, 불토구나.
과일에서 짠맛 날 것 같다고. 무슨 짠맛이 나요? 손 씻었는데.
손 깨끗이 씻었어요.
예,
가위 씻어오면서 손도 다 씻고 왔습니다.
짠맛이 날 수가 없어. 아우, 통삼겹은 여러분들 막 혹시 막 왜 휴지를 같은 거 써요? 왜 휴지를 왜 그랬는데 휴지를 막 몇 개씩 바꿨었는데 그게 똑같은 거 몇 번 썼긴 썼어요. 나중에 주의하겠습니다. 네. 또 지저분하게 또 먹은 것 같아가지고 또 죄송하네. 아, 과일 어차피 일단 놔둬야 되구나. 과일 써는 남자 뭐 했습니까? 저는 어때요? 네.
멋있지.
좀 더 앞으로 놔둘까?
그냥 막 올려도 돼. 이제.
원래 배는 이 부분이 맛있어요. 다, 어?
먹고 싶어?
아, 저 칼 잘 깎았어요? 에이, 무슨 또, 제가 이걸 깎았는데. <laughs>
안 돼, 저거 떨어졌어.
어이구, 옷이 묻는다. 녹화 다시 할까 하면 아이들 하면 돼?
그럼 하면 돼.
네, 아, 이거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
좀 오래 걸렸네요. 네, 배. 뭔가, 너무 좋다.
아주 달아요. 사과 너무 맛있다.
가즙이 그냥
철철 넘치네.
개따가 누나랑 만나자 화면 좀 봐라. 박력 있다 그냥 저 누나 그냥 <clears throat> 박력이 그냥 와 저렇게 또
와,
드물다. 저런 여성분들은 먼저 이렇게 박력 있게 또 저렇게 감.
그게 또 흔하지 않죠?
감이 달달하네요 진짜.
와.
좋다. 참외 진짜 오래 먹네.
와. 저는 단감 더 좋아해요. 홍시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아버지 홍시를 너무 많이 줘가지고. 맛있지?
그게 감은 그냥 전부 다 달아요 그냥. 뭐 과일 같은 거 어떤 부분이 더 맛있다 하는데 그냥 감은 그런 것 같아요. 참외 가운데 맛있었어. 가운데가.
떡갈비 이름은 모르겠어요. 그냥 대인시장에서 샀어요. 대인야시장. 후식이에요. 참외 진짜 좋다. 참외가 전 너무 좋더라고요.
왜?
와. 마지막에 끝부분 먹을 때 써본다.
아, 조심해야 돼. 참외.
아, 써.
이 과일 은근히 배차요, 여러분들.
배 많이 차지 물.
수분이 많다니까. 전 참외 그 씨가 좋던데. 사과 같은 내 얼굴 불러주세요. 칼이 무섭. 아,
저는 한 번도 손 베어본 적이 없어요. 가위를 자르면서. 이게 단감이라 그런가 되게 맛있다. 아, 칼 드니까 무서워요? 모자 쓰고 그래서? 에이, 그럼 무섭게 어떻습니까? 어?
이렇게 여러 가지 과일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 맞죠, 여러분들?
이런 과일을 이제 추석이나 설날 때 먹는데 많이. 개떡이 오빠 싫어하는 과일이 있냐고.
용과?
과일 중에는 약간 홍시 그런 거보다는 저는 이렇게 딱딱한 거 좋아해요. 약간 복숭아 말랑말랑한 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복숭아도 딱딱한 거.
아니, 두리안 안 먹어봤어, 두리안. 냄새는 지독한다는데 맛있다던데, 두리안이.
딸기 좋죠, 저는. 전 과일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파인애플 좋아해요. 파인애플 좋아하고, 그 다음에 그 자두 좋아하고, 자두. 복숭아도,
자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좀 시큼한 거 좋아해요. 키위도 좋아해요. 키위도.
전 두리안 맛있을 것 같아요. 냄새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맛이 어떠냐가 중요합니다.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해요.
아, 니트 이뻐요? 아, 니트 딱 두 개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하나랑.
흰색 가지고 있을 때 그거 이쁜데.
그죠?
시골에서. 왜 안 가져왔어?
응? 뭐.
우리 이수봉님 아직 경찰서 안 들어가셨습니까? 제가 접수해놨거든요, 우리 수봉님. 네, 조만간 이제 전화로 따르릉 따르릉 울려와서 오실 거예요. 네, 그때까지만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 수봉님은. 아, 밀리터리 모자가 이뻐요. 우리 집에 밀리터리 모자가 뭐가 있지?
아니, 여자친구 없어요.
저는 이 디저트 과일을 되게 좋아해요. 딱 밥 먹고 나서 과일 되게 좋지 않나요?
폰 기종은 갤럭시 5? 갤럭시 5요. 아, 뒤에 그림 산 거였죠. <laughs> 음. 음. 과즙이 가끔 맛이 다르죠. 식감이랑 살짝. 단감이 좋네, 단감이.
와. 망고도 좋아해요. 저 일단 메론을 제일 좋아해요. 과일 중에 메론.
메론.
진짜 말이 안 될 정도로. 저는 모자 쓰면요 해리포터 주인공 닮았다고 하더라고요.
하나 줄까요, 여러분들도? 아, 시청자 됐습니다. 아, 하십시오, 여러분들. 배불러서 주는 거냐고요? 에이, 무슨 배불러서 드리는 겁니까? 자, 딱.
아이고, 우리 란다님이 아프리카에서 100점을 unbelievable.
아, 난단히 고맙습니다. 하, 튜.
아쭈.
감사해요.
아유, 고맙습니다.
Unbelievable 해주래.
엄비?
Unbelievable 그죠?
Unbelievable. 아까 했는데?
와우.
아유, 고맙습니다. 그냥. 응? 우리 란다님이 100점을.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까지. 몰라요, 영어. 그냥 기쁘잖아, 그냥. 아, 저 레몬 좀 잘 먹어요. 레몬. 나 신거 좀 잘 먹는다, 좀 살짝.
잘 먹지. 너 근데 못 먹는 게 있나?
나? 아, 못 먹는 거 많지. 아, 귤 맛있어요. 둘이 한번 먹어봐야겠네. 시력은 왼쪽이에요. 1.3인가? 아, 매운 것도 잘 먹어요. 너무해.
아, 우리 수봉님이 잘했다고. 아, 역시, 어? 작사한 거 보여줘야 되나, 진짜로 수봉이를?
진짜
서랍에서, 야, 꺼내봐라. 수봉이 거짓말인 줄 아네? 여러분들, 저희 거짓말 안 칩니다.
수봉이 그 있잖아, 수봉이 유튜브 수봉이 맞지?
네? 네. 꾸준히 한 6개월 동안 쓰신 사람이 저 사람이에요. 진짜 접수하고 왔거든요. 거짓말인 줄 알고 있네. 조만간 우리 볼 수 있다.
수봉님 저랑 같이 교도소 가시게요, 깜빡. 그래서 거기서 피고인 직접 같이
저분이 네 얼굴 실제적으로 보고 싶대.
내 얼굴을?
실제로 볼 수 있는 기회야, 이번에. 응? 저도 실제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동생이고 제가 이제 형이에요. 2살 형입니다.
너무 좋네. 오늘 그거 안 가? 보이스 끝났나?
오늘 했어.
이렇게 보라고 이렇게 재밌어.
아, 한번 봐봐야겠다 진짜.
네, 재밌어.
오케이.
처음부터 끝까지 재밌어.
몇 시였어? 이거 하나만 남길까?
나 많이 먹자.
나중에 먹을까? 응.
이거 먹어.
아니다, 배부르다 이제. 와, 많이 먹었다.
동생이 더 형 같아. 동생 너무 늙었어요.
무슨 늙었답니까?
진짜 25년째 살아가면서. 아이고 스카리님이 아우 그때 몇
와, 우리 스칼렛님 꾸준하게.
아우 100점. 아 고맙습니다.
아, 도봉순 재밌어요? 아, 이번에 나온 거죠. 그게 아마 그 여자가 힘이 센 그걸로 나온 것 같던데, 박보영씨. 아, 떵개 오빠는 이제 침팬지 상이고, 개떵 오빠는 원숭이 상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네, 박보영씨 나온 거 그거 한번 보고 싶어요. 봐야겠다. 근데 저는 있잖아요, 여러분들 드라마나 그 있잖아요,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그 답답한 게 싫어서 한 10화 정도 나와줘야지 보고 싶은 마음이 딱 생기더라고요. 한 번에. 여러분들도 그러지 않아요? 약간 답답해서 한 편 한 편 기다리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한 번에 10편까지 막 몰아서 기다렸다 보시는 분들 있나? 저는 약간 그런 스타일.
그러지.
음.
약간 막 다음 이야기를 막 애타게 만들잖아요, 사람을. 아, 언제 다음 주 오는 거야 하면서 애타면서 막.
디저트 너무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디저트 먹방 여기까지 할게요. 디저트 먹방 끝!
녹화 끝.